안녕하십니까. 2017년, 아니 죄송합니다. 2020년, 아이고, 2020년 7월 27일 월요일 일상방송, 소통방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금 현재 시간 오후 4시 29분입니다. 라이브 방송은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는 대구 북구에 있는 전자관에서 볼일을 보고 사무실로 복귀 중입니다. 라이브 방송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. 대구의 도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가 조금 조금씩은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. 비는 조금씩 계속 오고 있는 상태고, 지금 여기는 대구 북구 산격동에 위치하고 있는 전자관의 유통단지라고 하죠. 전자관에 와 있습니다. 와서 볼일을 보고 이제 다시 사무실로 들어가는 중입니다. 비는 지금 현재 비는 그렇게 내리지는 않는데, 하늘에 먹구름은 자욱하게 먹구름이 끼어 있습니다.
아, 오랜만에 라이브 방송 한번 켜보는 것 같네. 보는 사람도 없지만은 유튜브도 한 번씩 방송은 해줘야 되니까. 아이고 아이고, 신호가 왜 이리 짧은 거야? 신호가 왜 이렇게 짧은 것이요? 아. 아이고 아이고, 뭐 한 명도 안 들어오시네. 너무 제가 그동안 라이브 방송을 안 했나? 사람들이 너무 안 들어오는데. 시간대가 안 맞아서 하나? 5분 동안 한 분도 안 들어오고 계시네. 5분 동안 한 분도 유튜브를 보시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사람이 좀 들어오면은 이야기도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, 유튜브 했는지도 회원가입 했는지는 좀 됐지만은 시작했는지가 유튜브는 이제 1년 다 돼가나? 1년? 1년 다 돼가나?
그동안에 너무 라이브 방송을 너무 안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방송을 켜봤는데 역시 한 번씩 해줘야 되는데 너무 안 했습니다. 반성합니다. 반성을 하면서 자, 이제 침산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침산교로 해서 사무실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무실 가갖고 <clears throat> 조립 한대 하고 조립 방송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. 다들 비 피해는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대구는 지금 현재 큰 비 피해는 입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
아이고, 죄송합니다. 자, 금호강 수위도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. 금호강이 물이 얼마나 불었나 한번. 빗방울이 좀 해서 굵어지는 것 같은데. 빗방울이 좀 해서 굵어져. 폭스바겐, 폭스바겐.
차가 좀 막힐라 하나. 안 되겠습니다. 라이브 방송은 안 한지 너무 오래됐네.